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십팔 장, 새 찬송가는 이백구십구 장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사백십팔 장, 이백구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 사랑, 내 맘에 부어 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에 참 자유 있으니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스스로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과 같이 욥의 친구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욥은 계속해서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라는 사실을 친구들에게 말해준 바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바스가 이제 친구들을 대표하여 대답해주고 있는 모습이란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보게 되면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가로되라고 말씀하므로 이제 그 이후의 내용은 그 욥이 주장했던 바를 이제 가르쳐주고 또 그것이 무엇이 잘못됐는가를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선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처음에는 친구들이 욥이 말하는 바, 즉 자신은 의롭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었는데요. 그 말을 처음에는 오해를 하여서 욥을 책망한 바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욥이 하는 그 말을 잘 들으면 마치 욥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의롭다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었고요. 또 자신은 그렇게 의로운데 자신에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행사가 불의한 것처럼, 즉 욥보다 하나님이 더 불의한 행사를 하시는 것처럼 여겨질 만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친구들은 그의 잘못을 지적하고 또 그것을 가르쳐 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스스로 자신이 의롭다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느 누구도 의롭다고 말할 만한 자가 한 명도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지금 욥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은 그가 의롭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라 그가 죄, 죄를 범하고 악한 자이기 때문에, 즉 숨겨놓은 죄가 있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가르쳐주면서 하나님의 행사, 그에게 고난을 부여하시는 하나님의 행사는 불의하지 않고 정당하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 친구들의 답변과 또 친구들의 그런 반론에 대해서 이제 욥은 계속해서 이미 앞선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대답해주고 있었는데요. 즉 자신이 계속 의롭다고 말을 했던 것은 자신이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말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 이미 앞에서도 욥은 계속 답변을 하면서 내가 의롭다고 말하고 있지만 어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로울 수 있느냐. 즉 여인이 난 사람이 어찌 하나님 앞에서 깨끗할 수 있느냐라고 말함으로써 자신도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 부패한 인생이며 하나님 앞에서는 깨끗하라, 깨끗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부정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욥도 인정하고 있고 그 사실을 계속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즉 자신이 그런 죄인이라 할지라도 이런 고난을 당할 정도로 죄를 범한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계속 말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그런 차원에서 의로운 자라는 사실을 말하면서 그 친구들의 오해를 풀고자 했습니다. 즉 그가 의롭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부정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나 또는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이런 고난을 당할 정도로 그가 그런 큰 악을 범한 적이 없다는 사실, 그런 차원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욥의 대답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주장과 그런 반론과 그런 모든 이야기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은 여전히 그 욥의 주장, 즉 그가 의롭다고 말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못마땅히 여기면서 이제는 또 다른 차원에서 욥을 책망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절로 삼 절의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친구들이 이제 욥이 의롭다고 말하는 것을 어느 정도 인정해 주면서 만약 설령 네가 그렇게 의롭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이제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 보게 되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스스로 유익할 따름이니라. 즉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고 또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의로움을 가지고 있고 의로운 행실과 선한 행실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경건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유익하지 못하다는 사실. 여기 이 말 표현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께 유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친구들이 말하는 이 표현은 네가 그렇게 경건하고 온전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어떠한 도움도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지혜롭다 할지라도 그것은 자신에게만 유익할 뿐이지 그것이 하나님께 도움이 되거나 또 하나님께 무엇인가 보탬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게 되면 이제 더 정확히 표현하는데요. 내가 의로운들, 즉 욥이 의롭, 의로운 행동을 한들 그것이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지금 욥이 주장하는 것처럼 그가 아무리 의로운 행실을 자랑하고 자신이 의롭다고 계속 말한다 할지라도 설령 진실로 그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 욥의 의로움이 하나님께는 무익하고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욥의 의로움은 하나님께 어떠한 도움도 드리지 못한다는 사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 유익도 되지 못하고 기쁨도 되지 못하고 이익도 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을 통해서 아무리 욥이 의로워도 그 의로움 자체가 하나님께 있어서 그리고 하나님에게 있어서 어떠한 도움이나 보탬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께 어떠한 변화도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저녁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가를 계속 배우면서 하나님은 스스로 자존하시고 그리고 자족하신 분이시며 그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시고 무궁하시고 불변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영광이 더하거나 덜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은 동일하시며 완전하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본 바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는 욥이 아무리 의로운 행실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가 그 의로운 행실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할지라도 그 욥의 의로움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더 강화시키거나 더 증가시키거나 그 하나님의 의로움에 변화를 주는 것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욥이 의롭게 행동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의로워지시거나 욥이 불의한 행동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감소가 되거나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며 욥이 더 의로운 생활을 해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더 높아지거나 하나님께 있어서 하나님이 그 욥의 의로움을 도움받아서 존재하시거나 그것으로 무엇인가 영광을 더 보태시거나 더 영화롭게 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욥이 의롭던 불의하던 상관없이 하나님은 완전히 의로우신 분이시며 욥의 의로움이 하나님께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 어떠한 유익도 주지 못한다는 사실, 즉 욥의 존재나 욥이 행하는 모든 일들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와 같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친구들이 하고 있는 이 말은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즉 욥을 공격하고 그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는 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을 잘 주의해야겠지만, 그러나 그 말 자체는 옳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욥이 자신의 의로움을 말하고 있지만, 즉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고 하나님과 사람들이 인정할 정도로 옳고 바른 행실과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았다고 자신의 의로움을 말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에 그의 의로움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는, 즉 그것이 공로가 될 수 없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행사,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그가 스스로 의롭다 말한다 할지라도 그 자신의 의로운 행실과 선한 행실과 그 경건함과 의로움을 조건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의롭게 살았으니 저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라고 요청할 만한 조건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으며, 또 그렇게 의롭게 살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이 고난을 제거해달라고 요청할 만한 근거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행사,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고난을 그에게 부여하고 있는데요. 왜 제가 의로운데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욥이 따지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의 말씀처럼 한다고 한다면 사실은 그런 말을 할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어떤 행사를 하셔도 완전히 의로우신 분이시며, 욥이 어떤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욥의 행동을 보시고 또 그가 그것을 공로 삼아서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하거나 이렇게 해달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친구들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욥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욥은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 또 이런 모든 일들을 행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과 그 능력을 다시금 기억하며 그 주권과 그 섭리하심 가운데 순종해야 할 존재라는 사실을 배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의미에서 지금 욥은 자신이 의로운 행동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의롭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런 욥의 의로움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따낼 수 있는 그리고 무엇인가를 요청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 사실은 피조물로서 마땅히 행할 바이며 사람의 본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사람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무엇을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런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사람의 마땅한 바이며 이것은 마치 종이 잘했다고 해서 살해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과 같이 사람이 이렇게 하고서도 사실 하나님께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자세고 내가 행해야 할 모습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궁극적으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우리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 즉 우리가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경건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그것을 조건으로 삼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말씀을 통해 듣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 하나님께서 마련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하나님의 의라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주목하면서 어떤 의미에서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자랑하고 그 예수님의 행하신 일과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계속 주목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합당한 모습이라는 것을 이와 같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의를 행하고 경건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마땅한 자세이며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구하거나 제가 이렇게 살고 있으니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라고 따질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늘 의뢰하고 신뢰하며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고 또 그 능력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자들로서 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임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신을 자랑하거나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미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구속의 영광을 늘 드러내고 증거하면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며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며 그들도 우리 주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우리와 동일한 믿음을 소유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며 수고하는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 강사로 오시는 우리 지태환 목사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진리의 말씀, 복음이 바르게 선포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늘의 은혜와 그 영광으로 충만하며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정말 하늘의 영광과 그 은혜로 충만하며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믿음 안에 바르게 서서 주님 맡기신 거룩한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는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성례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에 이 모든 거룩한 예식을 집례하시는 우리 당회장 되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오늘 학습을 받고 입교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정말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영광을 찬미하고 높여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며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영광이 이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연약한 중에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저녁 기도회로 온 전교인이 함께 예배하며 또 말씀을 들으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들은 말씀과 같이 우리 주님의 기도의 본을 쫓아서 좀 하늘의 영광과 그늘을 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그 영광이 온전히 완성될 그 나라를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는 마쳤습니다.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